미국, 북 노동력 사용 중 유명 스포츠웨어 리닝 수입 금지. 북한이 미사일 발사를 한 시점에 미국은 북한 노동력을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중국 기업 제품을 수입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유명 스포츠 업체 리닝에 제재를 가한 것인데 이 시점에 이런 조치가 나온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베이징 이랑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줄지어 늘어놓은 나이키 신발이 불에 타고 있습니다. 지난해 나이키가 인권 문제로 신장산 면화를 사용하지 않기로 하자 벌어진 일입니다. 대척점에 선 중국 기업들은 중국의 애국 소비 열기를 등에 업고 급성장했습니다. 식품과 목화는 중국에서 최고 품질 제품이 틀림없다고 믿습니다. 중국 올림픽 체조 영웅 리닝이 만든 스포츠용품 기업도 그중 하나입니다. 미국이 이 기업 리닝의 칼을 빼들었습니다. 십사 일부터 미국의 모든 항구에서 리닝이 제조하거나 생산한 상품을 압류한다고 밝혔는데 공급 과정에서 북한의 노동력을 사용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북한 시민이나 북한 국적자가 생산에 관여한 제품의 미국 반입을 금지하는 관련 법안에 근거해 중국 기업 제재에 나선 건 사실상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같은 조치는 설리번 미국 국가안보보좌관과 양제츠 중국 공산당 정치국원이 로마 회담에서 북한 문제 등을 논의한 직후 나왔습니다. 문일현 중국 정법대 객원교수. 북한을 공개적으로 규탄해 달라는 미국의 요청을 거부한 중국에 대해서 일 차 경고를 한 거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북한에 대해서도 더 강한 규제를 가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으로 리닝의 미국 시장 점유율은 매우 낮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사례는 중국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기보다는 정치적 의도가 내포된 경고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또 중국이 러시아 수출을 이어갈 경우 다음에는 러시아 문제로 제재를 할 수 있다는 미국의 의지를 보여준 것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랑입니다. 촬영기자 이창준, 영상편집 고응용, 그래픽 제작 김정현, 이랑 기자.